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낸스라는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우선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 링크로 가입을 해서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과 십 퍼센트 payback 혜택까지 제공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영상 마지막 부분에 초보자분들도 활용하기 쉬운 매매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이 영상은 피씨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다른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해서 회원가입 창이 나오면 모바일이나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핸드폰 번호로 진행을 해볼 거고요. 번호 입력을 해서 체크박스 체크해주신 다음에 노란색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고, 문구에 해당하는 퍼즐을 모두 클릭해주신 다음에 verify 버튼 눌러주시고요. 가입하신 핸드폰이나 이메일 주소에 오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최소 한 개의 대문자와 한 개의 숫자가 포함된 여덟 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요. referral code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으며 넥스트 눌러서 매매를 하기 위한 인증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낸스 다운로드해서 어플에 접속해주시면 user type은 Experienced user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하단에 로그인 버튼까지 눌러서 가입했던 핸드폰이나 이메일을 입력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고요. 비밀번호도 입력해서 넥스트 눌러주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는데, 이 부분은 스킵 버튼 눌러주시고 국가 선택에 한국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고 아래 Continue 버튼 눌러서 위에는 성, 밑에는 이름을 한글로 작성해주신 뒤 넘어가 주세요. 국가에 대한민국을 선택하시고 Continue 버튼 눌러주시고요. 태어난 생년월일은 연월 순서대로 입력을 해서 residential address에 본인이 살고 있는 주소를 한글로 입력해 주시면 자동 완성으로 주소가 나오는데 클릭을 해주세요. 만약에 자동으로 나오지 않는다면 수동으로 입력을 해주시고요. 우편번호는 포털 사이트에 주소 검색해서 나온 우편번호 입력을 해주시고, 시티는 가-, 자신이 거주하고 있는 도시를 한글로 입력해서 아래 Continue 버튼 눌러주시고, 저는 신분증인 아이디 카드 누르고 신원인증을 해볼 텐데요. Continue 누르고 한 번 더 누르신 다음에 Take Picture with Phone 선택해서 Continue 버튼 눌러주시고 신분증 앞면부터 선명하게 찍어주시고 뒷면도 마찬가지로 촬영을 해주신 다음에 Continue 버튼 클릭해서 셀카 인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라미 안에 얼굴이 나오도록 해주시고 하단에 나오는 얼굴 모양을 따라 해주시면 되겠고요. 케이와이씨 인증은 마치셨고 보안 인증은 바이낸스 홈에서 좌측 상단 바이낸스 로고 누르셔서 프로필 눌러주신 다음에 시큐리티를 클릭해 주시고요. Authenticator 앱 클릭한 다음에 아래 Enable 버튼 눌러주시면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와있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넘어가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오티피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접속해주시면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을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키 같은 경우에 바이낸스에 다시 접속해서 나와있는 코드를 복사해주신 다음에 돌아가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여섯 자리 인증코드가 생성이 되는데, 인증코드를 바이낸스에 들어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고 Submit 눌러주시면 모든 인증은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에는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를 옮겨주도록 할 거고요. 우측 상단에 deposit 버튼 눌러주시고 deposit crypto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여기서 상단 검색창에 유에스디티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네트워크는 티알엑스로 설정을 해주시고 밑에 있는 주소를 우측에 있는 네모 박스 눌러서 복사해주시고 업비트로 돌아가 주세요. 업비트에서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셨다면 우측 상단 코인명 심볼 검색창에 유에스디티나 테더를 선택을 해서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눌러주도록 할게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네트워크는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하단에 있는 출금 신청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확인 버튼 눌러서 받는 사람 주소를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는다면 원화 입금 이후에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출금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고 바이낸스의 지갑 주소 입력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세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누르셔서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해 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 주셨다면 업비트로 다시 넘어가 주시고요. 업비트에서 출금 상태창을 보시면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 지갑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고 바이낸스에서 가지고 있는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기기 위해 좌측 상단 퓨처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주시고 유에스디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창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마켓 아래쪽에 있는 화살표 모양 눌러주시고 From Spot에서 to 유에스디 Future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유에스디티, Max 버튼 최대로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시고 하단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선물 계좌로 돈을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우선 차트부터 설정하는 법을 알고 계셔야 하는데요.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실 수가 있고 우측 상단에 TradingView를 눌러주셔야 합니다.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누르셔서 원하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아래에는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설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바로 우측에 있는 그래프 모양 눌러서 보조지표를 추가를 해보도록 할 텐데 검색창에 볼린저 밴드, 엠에이, 볼륨, 알에스아이 정도만 추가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좌측에 두 번째 있는 버튼 눌러주시면 추세선을 그리실 수가 있는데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거나 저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추세를 파악하는 용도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모양 눌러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해 보도록 할 텐데 우측 상단에 보시면 크로스 혹은 Isolated 누르셔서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요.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입니다.
원하는 거 선택해 주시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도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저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 십 배에서 이십 배 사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제 거래를 진행하기 위해 바로 밑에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시장가로 지금 보이는 시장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볼 거고 밑에 있는 마름모로 비중 설정해서 상승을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 마켓 프라이스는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가를 의미합니다. 이 청산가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손절가를 세팅해 주셔야 하겠고요. 우측에 있는 티피에스엘 full position 밑에 연표 모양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익절 라인, 하단에는 손절 라인 원하는 가격 입력해 주신 다음에 컨펌 버튼 눌러서 손절가 세팅을 완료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포지션을 종료해 보도록 할 텐데 limit 우측에 있는 박스에 원하는 가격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거나 마켓 눌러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렸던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좌측 상단에 있는 카피 트레이딩으로 들어가서 트레이더들의 프로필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프로필로 접속을 해주시게 되면 좌측 상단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금액, 승률 등을 살펴봐 주시고요. 하단에 포지션 히스토리로 들어가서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보신 다음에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우측 상단에 있는 모카피, 모의카피 기능을 우선적으로 활용을 해볼게요. 모의카피는 저희의 돈이 아니라 가상의 자산 만 달러로 카피를 진행해 보시면서 수익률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수익률 확인해 주시고 조금 더 안정적인 카피 트레이딩을 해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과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고, 그러면 이 매매 방법을 소개시켜드린 이유를 제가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제가 보여드릴 자료는 바로 복리 계산기인데 여러분들의 백만 원으로 일 년 동안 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일 년 뒤에 십삼억 칠천만 원이라는 수익이 생기게 되는데 여러 트레이더들은 이보다 더 큰 수익률을 벌어들이고 있는데요. 그런 트레이더를 카피하게 되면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에 대해 소개시켜드린 것이고, 하지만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하는 트레이더들도 있어서 그만큼 수수료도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고 payback까지 제공받으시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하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